울리며. 오케이. 어려울수록 자신 있게. 내가 잘 모르겠다. 모를수록 자신 있게 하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진짜 여기가 최고 어려운 거야. 내가 울어주렴 아무도 모르게. 야, 내가 울어주렴 아무도 모르게 모르게. 되게 봐. 집중해서 듣자. 내가 시작. 내가 울어주렴 아무도 모르게. 소리 음을 더 높여서 내가 하고 소리쳐 시작. 내가 울어주렴 아무도 모르게. 그렇지. 한 번 더. 내가 시작. 내가 울어주렴 아무도 모르게. 그 다음에는 음이 갑자기 낮아지는 거야. 모두가 잠든 밤에 혼자서.
컴퓨터 게임.
모두가 잠든 밤에 혼자서. 시작. 모두가 잠든 밤에 혼자서. 한 번 더. 모두가 시작. 모두가 잠든 밤에 혼자서. 끝!
안녕히 계세요.
금방 배웠지. 자, 처음부터 한번 해볼까? 처음부터 한번 해봅니다. 잘하든 못하든 기억력을 최대한의 기억력을 쳤! 이제 1분 안에 다 배운 건 진짜 1분뿐이 아니라서. 자, 확인합니다. 안녕. 준비. 시작. 안녕.
귀여운 내 친구야.
좋아요. 더 크게. 멀리 백고동이.
멀리
백고동이
울리며.
내가 울어주렴. 내가 울어주렴 아무도 모르게. 모두가 잠든 밤에 혼자서. 오, 잘했어. 한 번만 더. 자, 처음부터. 안녕.
귀여운 내 친구야.
멀리 백고동이 울리며.
멀리
백고동이 울리며.
뭐 하는 거예요?
내가 울어주렴.
아니 그러니까 여기서
내가 울어주렴 아무도 모르게.
돈 없잖아요.
모두가 잠든 밤에 혼자서. 박수!